교육을 진행할 강사 박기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자, 좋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요, 신기한 마술 공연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오, 좋아요. 이런 축하합니다. X가 정답입니다. 우리 태국 친구들 모두 X가 정답입니다. 우리 태국 친구들 축하합니다. X가 정답입니다. 우리 태국 친구들의 스위스 정답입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누구일까요? 콜럼버스 정답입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묵을에 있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탈락. 이 두 명 들어가시고요. 자, 니코틴이 정답입니다. 우리 태국 친구들의 모자 이 번 십만 원이 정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번 헬륨가스가 정답입니다. 축하합니다. 산소가 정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 우리 세 명의 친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담배! 금연! 봉명초! 이야! 와!